깜짝이야. 저희 엄마랑 아빠가 제가 한 김밥을 되게 좋아하시기도 하고, 저도 이번 주에 급할 때 김밥 챙겨 먹으려고 출근하기 전에 얼른 김밥 미리 만들어 놓으려고요. 밖에 비가 와서 우산 들고 이제 출근하려고 합니다. 아이가 바나나는 자르지 말고 달라 그래서 이렇게 통째로 줍니다. 오늘은 대학교 친구들 이따가 만나서 같이 점심 먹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만나는 장소가 거리로는 멀진 않은데 좀 지하철을 갈아타고 그래야 돼서 일단 얼른 출발하겠습니다.
그리고 떡 먼저 먹어.
언니도 저, 아, 내가 해줄까? 이런 생각이었어.
아, 뜨거워. <laughs> 깜짝이야.
이거 아, 뜨거워.
가끔 EBS 지나가면 이런 거.
아, 그래.
아니 아니 아니. 난 이게 힘들어서 그랬던 것 같아.
맞아, 20대?
난 그냥 막 구직에 뭐 구직.
친구 만나러 가는 길에 이 옷이 눈에 띄어가지고 이거 샀어요. 밥 잘 챙겨 먹고 이제 출근하려고 합니다.
오늘 원래 출근하는 날이 아닌데 오늘 오시는 선생님이 좀 사정이 생겨서 제가 대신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빨리 준비하고 출근하려고 합니다.
오늘 좀 일찍 가는 거라서 이따 배고플까봐 두유 한 개 챙겼어요. 이제 출근하겠습니다. 끝나고 가고 있는데 제가 곱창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곱창 냄새가 나가지고 너무 먹고 싶어요. 그거 뭐야?
이거.
그거는 뭐야? 맛있겠다.
메리 크리스마스. 청소야 엄마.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래. 메리 크리스마스.
2026년 다이어리를 샀는데 똑같은 거 살지 아니면은 다른 거 살지 고민하다가 그냥 지금 쓰는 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안에 내용이랑 이런 거를 다 그냥 같은 걸로 샀어요. 종이도 꽤 두꺼워서 되게 좋고 딱 군더더기 없이 깔끔해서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올해 그래도 진흙탕에서 얼른 벗어나고 싶어서 이리저리 노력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이거는 아이가 앞에 낙서하고 이 앞에 부분을 아이가 이렇게 다 체크해놨어요.
제가 작년에 책 읽다가 좀 좋은 확언 같은 거 이렇게 적어 놓은 부분이거든요. 이거를 이게 2026년 다이어리도 지금 옮겨 적고 있어요. 아침에 주려고 소고기 주먹밥 했어요. 오늘 원래 동생이 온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저희 엄마랑 아빠도 또 오후에 오신다고 해가지고 양배추 찌고 그리고 봄동으로는 된장국 넉넉하게 끓이려고 합니다.
고기 대장이 나타났대. 고기 대장. 할아버지 왔다. 할아버지 왔다.
가봐.
할아버지.
이겼어 할아버지가.
그럼 반대편.
은호는. 은호는. 아, 좋다. 어, 둘이.
이거 완료.
이번에 홈플러스에서 연어 할인해서 오랜만에 연어 초밥 해주려고 연어 샀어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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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더 멋있어.
응? 그게 더 멋있어?
응.
잘 잤어?
응.
우삼겹에 대파 듬뿍 넣어서 매콤하게 육개장 끓여서 먹으려고요. 육개장 끓이는 동안에 양배추랑 계란이랑 여기에 치즈도 좀 넣어서 부쳐보려고요.